안녕하세요. 먼 길을 돌아서입니다. 오늘은 새로 산 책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한동안 새로 산 책 이야기를 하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허리 통증이 심해져가지고 종이책을 읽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밀리의 서재도 구독을 하게 되었고 전자책도 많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이책은 상대적으로 분량이 적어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사야 할 종이책은 구입하곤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책 등은 소설보다는 비소설 분야가 많습니다. 비소설 분야답게 이렇게 책이 판형이 크고 두껍죠. 물론 비쌉니다. 한 권 한 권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좌측에 있는 책, 최근에 출간한 책이죠. 산 루이스 레이의 다리, 1928년 퓰리처상 수상작. 저는 퓰리처상 수상작 특집 방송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퓰리처상 수상작이 출간되면 구입하곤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도 모르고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앞에만 살짝 읽어봤는데 의외로 가독성도 좋고 흥미롭게 시작하더라고요. 남미에 있는, 페루에 있는 지역을 대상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저는 남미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남미 하면 떠오르는 약간의 무정부 상태, 혼란, 이 책에도 과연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지 제가 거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책 뒤편을 펼치시면 우리가 경험하는 상실과 고통에는 도대체 무슨 이유와 의미가 있는가, 아주 관념 짙은 이런 문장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데, 그 밑에 살아남는 자들의 슬픔을 위로하는 불멸의 고전, 역시 뭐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책 소개를 해야 되니까 웅기니의 말을 살짝 한번 읽어봤어요. 인생의 가장 큰 의미는 결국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의 사랑을 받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긴다. 대략 이런 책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좋은 메시지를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느냐가 이 책의 가치를 결정하겠죠. 읽어본 후에 퓰리처상 특집 방송에서 별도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손턴 와일더의 산 루이스 레이의 다리였습니다. 다음 책입니다. 아주 유명한 책이죠. 시계태엽 오렌지. 진작부터 이 책을 제가 구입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구입했습니다. 중고시장 방문해서 거의 새책 같은 책이 있길래 그냥 가지고 왔어요. 출간 50주년 기념 증보판입니다. 그 전에 출간한 책은 본문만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책이 얇아요. 그러나 최근에는 어떤 이거 해설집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두꺼워졌습니다. 이 책은 한마디로 인간의 자유의지와 도덕적 의미를 묻는 20세기 문제작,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더라고요. 스탠리 큐브릭의 영화로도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스위크 선정 100대 명저, 그만큼 명성을 가지고 있는 책인데 제가 안 읽어봐서 내용을 잘 모르겠지만 꼭 평상시 읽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시계태엽 오렌지, 이 책도 읽어보고 말씀드릴게요. 다음, 문학동네 세계문학전집에서 진작 출간했던 제발트의 현기증 감정들이라는 책입니다. 제발트 책은 제가 이민자는 읽었고 아우스터리츠는 읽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트의 작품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있었어요. 아니다 다를까 제발트 작품은 이렇게 글과 그림, 사진이 복합되어서 서술하는 방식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큰 특징은 역사적 사실에 근접한 이야기를 소설화시켜서 이야기하는 특징이 있고, 거기에 더해 그림이나 사진이 있다면 이것은 글의 보충 설명이 아니라 문자와 글과 그림이 하나의 텍스트로 융합되어 이야기가 전개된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문자 사이에 끼어든 그림이나 사진이 이것도 하나의 문자 역할을 하면서 묘하게 이야기가 전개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제발트 작품의 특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책 뒤편에는 1813년에 스탕달, 1914년에 카프카, 2013년에 제발트, 유럽 문학사의 거장의 탄생을 알린 제발트의 첫 장편 소설이라고 합니다. 제발트의 소설은 꼭 읽어보시길 권고해 드립니다. 그리 쉽지만은 않은 책이지만 반드시 읽어봐야 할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안타깝게도 제발트는 교통사고로 운명을 진작 달리하셨죠. 위대한 작가의 작품은 더 이상 볼 수는 없습니다. 제발트의 현기증 감정들이었습니다. 다음은 여기 있는 책 중에 도서관에서 빌린 책이 두 권이 있어요. 저주받은 안뜰 외, 이보 안드리치 작품이고 죽은 자들의 백과전서라는 다닐로 키슈의 작품입니다. 자, 이 두 권을 왜 제가 같이 묶어서 이야기하냐면 이 두 권은 모두 동유럽 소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발칸반도나 루마니아, 불가리아, 구유고슬라비아 연방 해체된 나라들, 그런 나라 출신 작가의 작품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구유고 연방 작품은 가치가 있고 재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유고 연방은 유럽에서 근래에 들어서 직접 폭탄이 터진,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살육이 행해진 두 군데 중에 한 군데죠. 한 군데는 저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고 한 군데는 세르비아, 몬테네그로 그런 데서 벌어진 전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역사적 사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소설화 되었을 때 좋은 작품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구유고 연방은 과거에 오스만 제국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오스만 제국의 어떤 탄압의 역사도 소설의 한 부분이 됩니다. 대표적인 게 이보 안드리치의 드리나강의 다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저는 이 책을 아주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이보 안드리치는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작가죠. 이렇게 책을 딱 펼치면 이보 안드리치가 실제의 드리나강의 다리 앞에 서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이 다리에 얽힌 아주 긴 역사에 있는 오스만 제국에 억압받던 그 발칸반도의 인민의 삶이 이 책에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드리나강의 다리를 너무 감명 깊게 읽었기 때문에 도서관에서 이렇게 저주받은 안뜰과 죽은 자들의 백과전서라는 동유럽 출신 작가의 작품을 빌렸던 것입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도 동유럽 출신 작가의 작품을 권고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설 소개가 모두 끝났고 이어서 비소설 분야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장 최근에 출간했고 따끈따끈한 책이죠. 아주 커다란 판형의 아주 비싼 책, 모든 것의 새벽, 다시 쓰는 인류 역사라는 부제를 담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그레이버와 데이비드 웬그로가 공저였습니다. 독창적인 사상가이자 이 시대 최고의 인류학자 데이비드 그레이버의 독보적 통찰, 그리고 그 밑에 유발 하라리와 제러드 다이아몬드, 스티븐 핑커가 놓친 과거의 진실이 드러난다. 문명의 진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은 분명 빅 히스토리적 이야기라고 알 수 있고, 인류학자가 쓴 인류의 거대한 인류사를 다루는 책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한 가지 유발 하라리, 제러드 다이아몬드, 스티븐 핑커가 놓쳤다고 하니까 그들과는 다른 관점에서 어떤 인류사를 돌아보는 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런 책은 그냥 사놓고 보는 겁니다. 천천히 읽어도 됩니다. 그 인간 본성의 사회에 관한 이해를 더 과학적이고 더 낙관적으로 재정립한 기념비적 명저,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목차를 한번 통해서 대략 어떤 책인가 한번 살펴볼까요? 목차를 보면 인류의 어린 시절, 사악한 자유, 빙하시대 하니까 상당히 과거로부터 다룬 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유생태학, 상상의 도시, 국가의 기원이 없는 이유, 이렇게 거의 한 700페이지 정도 분량을 다루고 있네요. 한마디로 인류사의 색다른 관점을 표현한 책으로 평가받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의 새벽이었습니다. 어쩌다 과학입니다. 만화책입니다. 우스꽝스러운 여러 과학자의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누가 봐도 뉴턴이고 누가 봐도 아인슈타인이죠. 이 사람은 니콜라 테슬라라는 것은 알 수는 없겠습니다. 책 뒤편을 보시면 과알못 잼잼은 어쩌다 과학의 매력에 빠졌나, 문득 궁금해지는 것들의 과학이라고 쓰여져 있고, 책을 펼치면 아주 간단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각 챕터마다 과학적 주제를 다루고 있고 과학적 주제를 뒷받침하는 다양한 이론 등을 여러 우스꽝스러운 만화 인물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책을 한 반절 정도 읽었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놀랍게도 많은 과학적 지식을 알려주더라고요. 그것도 쉽게 만화를 통하다 보니까 이해가 빠릅니다. 그 무엇보다도 이 책에서 이 등장인물 등이 여러 가지 유머를 구사하는데 만만치 않아요. 상당히 웃겨요. 이렇게 써가지고 웃길까라고 했는데 실제로 저는 이 책을 읽다가 피식피식 웃곤 합니다. 제 기대치를 완전히 뛰어넘는 책이에요. 그래서 호기심이 생겨서 봤더니 이 책의 또 다른 계열의 책이 어쩌다 클래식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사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이 책 한번 읽어보세요. 정말 재밌어요. 어쩌다 과학이었습니다.
다음 책입니다. 자백의 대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책입니다. 이것은 걸작 논픽션 첫 번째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가지고 있어요. 구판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절판되었는데 이렇게 새롭게 다시 재출간했더라고요. 표지 색을 달리하여 출간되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중고로 구입했고 너무나 이렇게 색이 바래고 낡아가지고 약간 아쉬웠는데 이렇게 재출간하니까 그냥 바로 구입해버렸습니다. 이 책은 크메르 루즈 살인 고문관의 어떤 재판기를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제가 읽고 있어요. 이 책 상당히 재밌어요. 잘 쓰여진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제가 걸작 논픽션 특집 방송 때 별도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백의 대가였습니다. 이렇게 재출간해주면 정말 고마워요. 또 다른 걸작 논픽션 영원의 전쟁, 전통주의 복귀와 우파 포퓰리즘. 트럼프의 극우주의, 우리가 트럼프 할 때 과격한 어떤 극단적인 우익 경향을 복원하지 않습니까? 그 이면에 여러 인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특정 인물 등을 실제로 만나서 저자가 인터뷰도 하고 그의 과거 행적을 조사하여 쓰여진 책입니다. 60페이지 정도 읽고 있는데 이런 류의 주제를 쉽게 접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읽기 시작했어요. 아직까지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기는 그렇지만 쉽게 접해보지 않은 부분이라서 관심을 가지고 읽고 있습니다. 이 책도 역시 걸작 논픽션 특집 방송에서 별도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영원의 전쟁이었습니다. 걸작 논픽션 시리즈는 정말 유익한 책이 맞아요. 일반적인 출판물에서 다루지 않는 그 빈틈을 공략하기 때문에 걸작 논픽션 시리즈를 읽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오늘 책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출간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얼음과 불의 탄생, 그리고 부제로 인류는 어떻게 극악한 환경에서 살아남았는가라는 부제를 담고 있고, 빙하와 화산을 통해 지적인 생명체의 기원을 추적하다. 다소 과격한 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 역사상 가장 흥미로운 시대와의 조우, 선캄브리아 시대를 최초로 이야기하다. 자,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무슨 책인지 잘 모르실 겁니다. 한마디로 이 책은 지구과학 책입니다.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오늘날 지구는 북극과 남극에 얼음이 있고 그 나머지 대륙에는 식물과 동물이 공존하죠. 그러나 지구는 두 번의 빙하기를 겪었다고 합니다. 완전히 지구가 얼음으로 뒤덮인 상태였었다고 합니다. 특히 후기 빙하기는 지금으로부터 7억 년 정도에 있었는데 그 이후에 나타나는 어떤 화산 활동, 자, 그러한 것들이 많은 생명체의 탄생을 유발시켰다. 어떻게 빙하기와 화산이 생명을 유발시켰냐라고 묻는다면 선뜻 이해가 가지 않겠지만 이것을 지질학적 관점에서 해석하면 분명한 생명 탄생의 기원이 있어요. 가장 간단하게 설명하면 빙하기 당시에 거대한 얼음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얼음은 북녘 방향으로 바다로 향하면서 수많은 대지를 변화시켰어요. 그리고 대지에 영양분이 많은 토사를 생성시켰어요. 막 이런 식으로부터 기원을 찾아가가지고 이 생명탄생의 기원까지 엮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금 일부 읽고 있는데 지구과학적 관심이 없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대 인류사가 탄생을 했고, 거대 인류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인간의 이야기인 소설이 탄생했어요. 이런 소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쩌다 과학과 같은 과학사도 탄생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는 이런 화학이나 뭐 이상한 수학책, 물리적 힘, 이런 기초과학 학문도 이런 곳에서 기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초거대사도 있고 거대사도 있고 미세사도 있고 이렇게 복합적으로 읽어야 각자 이게 융합되어서 이런 소설이 재밌어진다. 제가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책도 한 번 정도 읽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얼음과 불의 탄생이었습니다. 다음은 여인영의 화학공부입니다. 책에서 저자의 이름을 써서 제목을 표방한다면 그 저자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겠죠. 그러나 저는 여인영이라는 분을 잘 모르고 있었어요. 그러나 제가 모른다고 해서 유명하지 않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책은 말 그대로 화학책입니다. 화학책을 왜 샀냐라고 묻는다면, 원래 뭐 이 책은 아들한테 사주려고 해서 산 책인데 읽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제가 다 책을 이해하는 건 아니지만 군데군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까 해서 책장에 집어넣었습니다. 누적 조회수 1000만을 기록한 네이버 지식백과의 대표 화학 선생님 여인영 교수의 화학 특강. 화학이 일상생활에 무슨 필요가 있겠냐마는 사실 알고 보면 필요가 있어요. 약품을 복용하기도 하고 음식도 화학적 구성 요소지 않습니까? 화학을 알아가지고 뭐 손해보는 건 없더라고요. 하지만 완독하게 될지는 제가 장담 못하겠습니다. 아마 완독하지 않을 것이다에 가깝겠죠. 다음은 아주 이상한 수학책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아들한테 책을 사줬는데 다른 거 아니라고 책을 읽지 않아서 제 책장에 꽂아 놨습니다. 그리고 아주 이상한 수학책은 전작을 제가 읽었기 때문에 이 책이 대중서로서도 요긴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은 읽으려고 예정입니다. 더구나 이 책은 상당히 재밌어요. 얘가 주인공이에요. 얘들이 주인공인데 얘가 아주 설명을 잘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다 큰 성인이 이런 수학책을 봐서 무슨 소용이 있겠냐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수학도 하나의 언어죠. 그렇지 않습니까? 숫자로 쓰여진 언어. 이런 소설책도 언어로 쓰여졌고 이것도 역시 언어예요. 따라서 같은 언어. 그렇기 때문에 읽을 필요가 있고 가끔 이런 것도 한 번씩 읽어보면 재밌더라고요. 아주 이상한 수학책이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책, 물리적 힘입니다. 화학이 있었고 수학이 있었고 지구과학이 있었으니까 물리도 있을 필요가 있죠. 더군다나 이 책은 그렇게 아주 따분한 어떤 물리 공식이나 물리학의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힘들에 대해서 공학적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책이고, 무엇보다도 책 겉표지만 봐도 뭔가 그럴싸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색상도 그렇고 디자인도 아주 훌륭합니다. 세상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언어는 다름 아닌 힘이다. 그런가요? 물리학자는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모든 공간, 모든 순간에 힘이 깃들어 있으므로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우주를 향해 끊임없이 낙하할 것이므로. 이 과학책은 제가 읽을 때마다 느끼는 것인데 과학책은 거의 철학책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과학을 일반 대중에게 문자로 설명한다는 게 쉽지 않죠. 더욱 심도 깊은 분야를 이야기할 때는 더욱 문자로 설명하기 힘듭니다. 그러다 보면 철학적 관점이 들어가서 문자를 철학의 영역으로 환원시켜서 이야기를 해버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명문장도 탄생하고 독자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라도 해서야 이 과학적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과학책을 좋아합니다. 철학책은 안 읽지만 과학책은 그래서 읽는 거예요. 물리적 힘이었습니다. 과학책도 독서가라면 꼭 읽어봐야 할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전문서적은 아니고 대중과학서니까 충분히 읽어볼 수 있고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죠. 새책 코너는 읽어보지 않거나 일부 읽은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나름 정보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 읽어보지 않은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먼 길을 돌아서 했습니다.